오늘은 가위가위보를 해서 이긴 사람이 카드를 까는 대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위가위보 준비해주세요. 가위가위보. 와유 하나 까세요. 골라서. 박태우진의 V.
이거 마위보.
가위, 가위보. 아, 또.
아, 또 동영.
영웅. 아, 샤이니스타만 두 개 다 까네.
아. 어, 뭐야, 인텔리네오 이도스 나오는데? 어? 뭐지?
오, 이거 하나 있었네. 오.
오, 멋지다.
음, 멋지다.
정말.
아.
에스알을 이겼어. 오!
인텔레온.
내가 또 샤니스타를 가위가위보!
음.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
가위가위보! 오, 예! 드디어 이겼다.
오, 하나 골라주세요.
오, 드디어 전설의 고동 가자.
오, 전설의 고동.
전설의 고동하는데.
이렇게 된 그리고 아, 얘 홀로
아, 그럼 홀로카드 꽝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아, 영매.
아, 영웅. 뭘 고를 것인가?
아, 쉴드.
오, 실드.
쉴드? 뭐 나올까? 어, 어, 못 떴다. 오!
어,
아, 코터스.
오.
있는데.
아, 그래도 V.
아, 어찌?
응.
그때 교환했지.
가위바위보. 어, 또 계속 이기네.
아, 또?
내 거밖에 없어.
쌍벽의 파이터.
음. 어?
오!
오!
칼을 쏜다, 특인!
썬더.
이게, 아니, 슈퍼레어지.
아, 슈퍼레어야? 슈퍼레어네.
아, 슈퍼리야.
아. 가위바위보. 어, 마천 퍼펙트.
아,
어, 꽝. 가위바위보. 어, 또 영웅.
깜짝.
염격.
안 떴다.
꽝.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또 영웅. 오, 바니아크라이스. 오.
어?
오.
대왕끼리동 V 맥스.
음. 가위바위보. 어, 또 영웅. 상공. 꽝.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. 가위바위보. 아, 영웅. 일격. 가, 오!
오! 오!
오!
우와!
대박. 카푸코코 브이맥스 하이퍼 레어. 우와. 오늘의 승자는 와이유. 패자한테 주어지는 뽑기권입니다. 두 개 뽑아주세요. 꽝.